스타의 탄생을 목격하는 것이 어떨지 궁금한 적이 있나요? 아니면 우주 폭발의 순수한 에너지를 피부로 느끼시나요? 자, 친구 여러분, 비밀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이 힘을 경험하기 위해 우주 끝까지 여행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금 우리 머리 위 높은 곳에서 우리 세상뿐만 아니라 우리 영혼 자체를 변화시킬 잠재력을 지닌 장엄한 춤 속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는 우주의 관찰자이자 과학과 영성의 경계를 탐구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저는 현실에 대한 제 인식을 완전히 바꿔놓은 여정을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습니다. 밤하늘을 바라보는 단순한 시선에서 시작되어 내 존재의 깊은 곳으로 나를 데려가는 여행. 모든 일은 평범해 보이는 밤에 시작되었습니다. 나는 긴 하루 일과를 마치고 휴식을 취하기 위해 예전처럼 뒷마당에 서서 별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뭔가가 내 관심을 끌었습니다. 춤추고 물결치는 빛이 이전에 본 적 없는 색으로 하늘을 물들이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내가 살았던 위도에서 보기 드문 광경인 북극광이었다. 나는 몇 시간 동안 그 빛의 춤을 보면서 매료되었습니다. 하지만 내 안에 무엇인가는 내가 목격하고 있는 것이 단순한 대기 현상 이상의 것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내 영혼 깊은 곳에서 울리는 신호이자 우주의 부름이었습니다. 그 후 며칠 동안 나는 답을 찾기 위해 열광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나는 태양 물리학, 천문학, 심지어 태양을 신성한 존재로 보는 고대 영적 전통에 관한 책을 탐독했습니다. 그리고 더 많이 배울수록 우리가 뭔가 특별한 일의 문턱에 있다는 것을 더 많이 깨달았습니다. 나는 우리의 모성인 태양이 강렬한 활동 주기의 정점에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거대한 태양 플레어, 지자기 폭풍, 우주를 휩쓸고 있는 전하 입자의 파동 등은 마치 우리 태양계의 심장이 새로운 힘으로 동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가장 매혹적인 것은 과학적 사실 자체가 아니라 그것이 아무리 인상적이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 태양 활동이 여기 지구에 있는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이었습니다. 위성과 전력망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의 몸과 의식에도 있습니다. 나는 내 자신의 미묘한 변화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강렬한 에너지가 넘치는 날들과 깊은 피로의 기간이 뒤따릅니다. 혼란과 방향 감각 상실이 번갈아가며 정신이 맑아지는 순간, 깨어났을 때 거의 이해할 수 없었던 상징과 메시지로 가득 찬 생생한 꿈, 그리고 그것은 나만이 아니었습니다.
온라인에서 친구, 가족, 심지어 낯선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많은 사람들이 비슷한 경험을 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우주 에너지의 파동에 인류 전체가 흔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 나는 처음으로 큰 통찰력을 얻었습니다. 이러한 변화가 태양 활동의 무작위 부작용이 아니라면 어떨까요? 만약 그들이 더 과정, 즉 우주 자체의 힘에 의해 조직된 집단적 각성의 일부라면 어떨까요? 이 아이디어로 인해 나는 수천 년 동안 우주 변화의 순환에 관해 이야기해 온 영적, 철학적 전통을 탐구하게 되었습니다. 나는 힌두 유가, 점성술 시대, 그리고 우리 시대를 의식의 큰 변화와 진화의 시대로 지적하는 다양한 문화의 예언과 같은 매혹적인 개념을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러한 아이디어를 맹목적으로 믿고 싶지 않았습니다. 나는 그것들을 시도하고, 테스트하고, 직접 경험하고 싶었습니다. 그리하여 내 여정의 가장 강렬하고 변혁적인 단계가 시작되었습니다. 나는 매일 명상을 시작했고, 태양을 직접 바라보지 않고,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마세요. 태양에 집중하면서 태양의 에너지를 시각화하고, 태양의 열을 느끼고, 태양의 중요한 본질과 연결했습니다. 처음 며칠 동안은 특별한 느낌을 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몇 주가 지나면서 미묘한 변화가 눈에 띄기 시작했습니다. 직감이 더 날카로워졌습니다. 나는 내 삶과 내 주변 세계에 대해 깊은 통찰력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점은 뉴스에서 태양 플레어에 대해 읽기도 전에 태양 플레어를 느끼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태양계의 고동치는 심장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육감을 개발한 것 같았습니다. 태양 활동이 강렬한 날에는 때로는 미풍처럼 잔잔하게, 때로는 폭풍처럼 강렬하게 내 몸을 통해 흐르는 에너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장밋빛은 아니었습니다. 이 새로운 민감성에는 어려움이 따릅니다. 에너지가 너무 강해서 제 기능을 거의 할 수 없었던 날도 있었습니다. 잠 못 이루는 밤에 이어 극심한 피로에 시달리는 날들이 이어집니다. 내 몸의 모든 세포가 알 수 없는 주파수로 진동하는 것처럼 설명할 수 없는 불안의 순간. 나는 내가 에너지적인 재조정 과정을 겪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내 몸과 의식은 우리 행성을 휩쓸고 있는 우 에너지의 파동에 의해 구동되는 새로운 주파수 수준에 적응하고 있었습니다.
많은 영적 전통에서 언급되는 승천의 개념을 내가 진정으로 이해하기 시작한 것은 바로 이 단계였습니다. 그것은 공중에 떠 있거나 초능력을 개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진동 주파수를 높이고 우리의 의식을 우주의 더 높은 리듬에 맞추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해와 함께 깊은 책임도 뒤따랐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수동적으로 경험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새로운 에너지를 통합하고 개인적인 성장뿐만 아니라 주변 모든 사람의 이익을 위해 건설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해야 했습니다. 나는 에너지 치유 관행을 탐구하기 시작했고 이 태양력을 전달하여 다른 사람들의 각성과 치유 과정을 돕는 방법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강렬한 태양 활동이 있는 날에는 다른 사람들의 치유와 변화를 촉진하는 나의 능력이 놀라운 방식으로 증폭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동시에 나는 과학 연구에 더 깊이 빠져들었습니다. 나는 이러한 현상의 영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그 물리적, 생물학적 기초도 이해하고 싶었습니다. 나는 태양 플레어가 지구 자기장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이것이 결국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의 생물학적 리듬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배웠습니다. 저는 태양 활동이 날씨 패턴부터 인간 행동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에 대한 흥미로운 연구를 발견했습니다. 태양 활동의 정점과 인류 역사상 위대한 창의성과 혁신의 시기, 사회적 불안과 혁명적 변화의 시기 사이의 상관관계를 보여주는 연구입니다. 이 모든 것이 나를 현실에 대한 더욱 총체적이고 통합적인 이해로 이끌었습니다. 나는 우리가 육체적인 것과 영적인 것, 과학적인 것과 신비로운 것 사이를 나누는 것이 대체로 우리의 제한된 마음이 만들어낸 환상이라는 것을 깨달습니다. 사실, 모든 것은 에너지와 정보의 우주적 그물망으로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이해가 깊어짐에 따라 나는 내 주변에서 더 큰 각성이 일어나고 있다는 징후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영성에 전혀 관심이 없던 사람들이 갑자기 삶의 의미에 대해 깊은 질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명한 과학자들은 이전에는 너무 신비적이라고 여겨졌던 개념을 탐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마치 태양의 우주적 리듬에 따라 확장된 의식의 물결이 행성 전체를 휩쓸고 있는 것과 같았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태양 플레어, 각각의 지자기 폭풍은 우리 집단 현실에 주입되는 이 변형 에너지의 새로운 펄스와 같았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가볍고 긍정적인 변화만 있었던 것은 아니다. 이러한 강렬한 에너지의 유입과 함께 도전과 혼란도 뒤따랐습니다.
나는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강렬한 감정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고 이 새로운 주파수의 압력으로 인해 관계가 너지고 사회 구조와 신념 체계가 기초까지 흔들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나는 우리가 집단적 제거 과정을 겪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모든 그림자, 우리 개인 및 집단 정신에 해결되지 않은 모든 측면이 표면으로 나타나 보여지고 인식되고 변형되었습니다. 내가 종말의 개념을 진정으로 이해한 것은 바로 이 시점이었습니다. 세상의 파국적인 종말이 아니라 계시라는 원래 그리스어 의미였습니다. 우리는 가면이 벗겨지고 진실이 밝혀지는 엄청난 폭로의 시대에 살고 있었지만 불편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혼란과 변화 속에서도 나는 희망과 부활의 조짐을 보았습니다. 커뮤니티는 서로를 지원하기 위해 새로운 방식으로 함께 모입니다. 풀리지 않는 문제에 대한 창의적인 솔루션이 등장합니다. 우리가 서로뿐만 아니라 우주 전체와의 깊은 연결을 인식하면서 새로운 생태학적, 영적 의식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몇 달이 지나 몇 년이 나면서 나는 더욱 우아하고 균형 잡힌 변화의 격동의 물살을 헤쳐나가는 법을 배웠습니다. 나는 에너지가 너무 강렬해졌을 때 나 자신을 기반으로 삼을 수 있는 방법을 개발했고 에너지와 일치한다고 느낄 때 그 힘을 증폭하고 전달하는 방법을 개발했습니다. 저는 이러한 급격한 변화의 시기에 자기관리의 중요성을 배웠습니다. 나는 좋은 영양, 규칙적인 운동, 자연과의 접촉, 침묵과 성찰의 순간과 같은 간단한 실천이 이러한 새로운 주파수를 건강한 방식으로 통합하는 데 필수적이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공동체의 중요성도 배웠습니다. 나는 비슷한 경험을 겪고 있는 다른 사람들과 연결되어 우리의 여정, 통찰력, 도전 과제를 공유할 수 있는 상호 지원 서클을 형성했습니다. 그리고 내 이해가 확장되면서 내가 배운 것을 나누라는 더욱 강한 부르심을 느꼈습니다. 나는 태양과 우주 변화의 시대를 헤쳐나가는 방법에 관해 글을 쓰고 강연을 하고 워크숍을 진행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이 정보가 어떻게 사람들에게 깊은 힘을 실어줄 수 있는지 보았습니다. 그들이 경험하고 있는 것이 광기나 정신건강 문제가 아니라 우주 진화의 더 큰 과정의 일부라는 것을 이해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안도감과 목적의식을 가져왔습니다. 그 첫날 밤에 오로라를 본 지 몇 년이 지난 지금 나는 뒤를 돌아보며 내가 어떤 사람인지 거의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 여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깊은 의심과 두려움, 포기하고 정상적인 삶으로 돌아가고 싶은 순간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 걸음 한 걸음 나는 나를 인도하고 지탱하는 더 큰 힘을 느꼈습니다. 나는 이 여행에서 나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우리 중 누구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모두 위대한 우주 교향곡의 일부이며 우리 각자는 진화의 멜로디에서 우리 역할을 수행하는 독특한 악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태양이 강렬한 활동의 새로운 주기에 들어가는 것을 면서 나는 기대감과 경외감이 뒤섞인 느낌을 받습니다. 저는 우리가 집단적 여정의 새로운 단계, 즉 큰 도전의 시기이자 동시에 무한한 가능성의 문턱에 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독자 여러분, 우리 주변과 내부에서 일어나고 있는 우주적 춤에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열도록 초대합니다. 징후에 주의를 기울이고 자신의 직관을 신뢰하고 용기와 은혜로 변화를 포용하는 것입니다. 나는 우리가 인류 역사상 가장 특별한 순간 중 하나를 겪고 있다고 진심으로 믿기 때문입니다. 행성과 우주 규모의 재탄생과 변형의 시간입니다. 태양의 춤은 계속되며 우리 모두가 참여하도록 초대됩니다. 우리가 기쁨과 지혜, 사랑으로 춤추며 우주라는 위대한 이야기의 새로운 장을 함께 만들어가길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기억하세요. 모든 태양 플레어, 모든 우주 에너지의 파동은 우리의 무한한 잠재력, 별과의 깊은 연결, 상기시켜줍니다. 우리 모두는 태양의 자녀로서 자신만의 고유한 빛으로 빛날 운명을 갖고 있습니다. 당신의 여정이 깨달음을 얻고 이 시대가 우리에게 제공하는 무한한 가능성에 마음이 열리길 바랍니다. 우주가 춤을 춥니다. 함께 춤을 춰보세요.